네, 거기?
예, 이사님.
H요? 여기 앞에서 찍으셨어요?
장 이사님. 저기, 그지?
그 여기 가장 신뢰받는 브랜드 자리가 시상자는 아니고 참가자인데 저희가 오기 전에 그 세 명 자리를 미리 부탁해서 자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네. 그러게. 잠시 어디 어디신가요?
여기 여기인데 여기 그냥 여러 명 앉아도 되는 거야.
칠 번 앉으시는데 혹시 그 팀장님이세요?
아, 네네, 예예.
이소희 팀장님? 진짜 힘드세요. 아, 워낙 바쁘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떻게 근데 근데
딱 걸렸네요, 제가. <laughs> 딱 걸렸네요, 제가.
다 오셨어요 그래서?
예, 예, 저희 쪽 그 피디님하고 예, 시상 예, 그래서 어, 저희 개발자이신 김희수
예, 앉아, 예, 앉아, 예. 오셨잖아요. 시청자분은 뭐
아, 예.
상무님이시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최광렬 부장님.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저 때문에 마음 많이 고생하시고.
아, 그렇군요. 통화가 안 돼서?
아니요.
예, 통화가 너무 안 돼, 너무 안 됩니다.
예, 예.
<laughs> 감사드립니다.
제가, 예, 명함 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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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또 먼 길
그 통화가 안 된다고 하니까 정말 통화 안 되는 줄 알고.
찾아드려서 가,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상무님한테도 연락을 드렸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주상무님.
연락을, 아, 다른
아, 주영문 사장님.
예.
상무님이시구나. 예.
아, 예. 김희수라고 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 길. <laughs> 예. 너 브이아이피식으로 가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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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혹시 좀 이따.
자, 아, 얘기 좀 잠깐 하고.
아, 그러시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사진 좀 찍으세요. 같이
아, 예.
사진 좀 찍어주세요.
어이, 말 보던, 어이, 말 보던 친구네.
웃긴가 봐.
동영상 찍는 거예요?
이쪽도 이쪽도 이쪽도.
아니 뭐 저희 뭐 사, 사진 찍어서 뭐해요? 동영상만 찍으면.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사모님, 사모님 여기 얼음 얼음도 얼음도 한번 찍으실래요?
여기 있습니다.
얼음 얼음도 한번.
<laughs> 어, 매해년 그 뭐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까지도 지금 연속으로 수상한 기업들도 있고 그래서 어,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가누다도 계속 매해년 연속 수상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를 바랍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멘트 준비하셨어요?
네?
멘트.
무슨 멘트?
수상 소감 멘트 안 하나요?
수상 소감 멘트?
예.
아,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소비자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브랜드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멘트가 너무
아, 이게 여기 있다고.
좀 위에 있었으면 좋았는데.
그러게.
됐습니다.
네.
저 좀 이따.
위에를 안 입고 왔어요.
왜요?
깜빡하고. <laughs> 요거만 입고 딸랑 요거만 둘러 입고 그러고 왔어 지금.
앉아 있을게요. 저희 H에 있어요.
아, 예, 요거 좀.
예, 예, 주세요.
저희가 H번이요.
네네.
조창희 국장님밖에 못 가지고 저 조창희.
저기 한 삼십 분 자리 자리가 정해져 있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예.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어, 브랜드는 사실은 그저 얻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어, 최고의 그 품질을 가진 제품이 어, 하나의 그 글로벌 브랜드화가 되고, 글로벌 브랜드화가 되면은 어, 회사의 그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이게 산술급수적이 아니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다.
이천십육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신용평가 서비스 부문 대상 케이스코어. 위 브랜드는 이천십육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에서 소비자 투표와 전문위원 심사를 통해 소비자로부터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는 최고 브랜드로 선정되어 이 상을 드립니다.
다음 수상할 기업은 주식회사 티앤아이입니다. 이천십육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기능성 베개 부문 대상 가누다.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카메라 여기 있습니다.
네, 다음은 변비치료제 부문 대상인데요. 한국 베링거 인겔하임 주식회사의 둘코락스. 오늘 첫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신뢰받는, 아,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어, 네, 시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네, 보십시오. 카메라 가겠습니다. 움직여도 됩니다. 네, 다 됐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것으로 이천십육 소비자가 뽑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